오늘은 전치사 from, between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From B입니다. From B 하면 그로부터 B에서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요. 보통 from, 뭐뭐으로부터라고 많이 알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From time to time 하게 되면 from time, 그로부터 어떤 때에서, 뭐 시간에서, to는 향하여라고 그때 어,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to time 하게 되면 향하여 어떤 때에, 어, 향하여 어떤 때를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from time to time 하게 되면 그로부터 어떤 때에서 향하여 어떤 때에, 그래서 때때로라고 보통 이제 이따금씩 이렇게 표현을 하죠. 예, 그래서 from time to time 어떤 때로부터 어떤 때로, 때를 향해서, 예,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Between B and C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between도 앞에서 살펴본 below 같은 것들과 마찬가지로 앞에 be가 붙었네요. 이런 단어들이 보니까 생각보다 많네요. 예, 이런 전치사가. 그래서 be plus tween. 그래서 T W E E N은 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뭐 한 열두 살짜리 어린아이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런 걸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 T W I N, twin 하면은 이제 쌍둥이잖아요. 쌍둥이는 둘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T W E E N 이라는 말이 앞에 있는 T W가 보통 둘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two, 둘이라는 의미가 있죠. 그죠? 예, 그래서 T W로 시작한 이런 말들이 단어의 어떤 어원상 둘이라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둘이 있으면 그 사이가 있겠죠. 그래서 between 하게 되면 있는 것인 둘 사이에, 그 둘을 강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원을 좀 따져보면 이 전치사 같은 것들도 그냥 어, 무작정 외울 필요는 없다. 또는 어, 이런 어원들을 알면 좀 더 이 단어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between B and C 하게 되면 있는 것인 둘 사이에 B와 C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보통 이제 뭐뭐 사이에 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어, 해석하시는 분들이 편하시면 나는 between은 사이에라고 읽겠어. 사이에가 편하니까 그러면 사이에, 둘 사이에 라고 그렇게 읽으셔도 되겠습니다. I stand between Matt and Ryan 하면 내가 stand 서 있는 것인 between 있는 것인 둘 사이에. 저는 이제 be라는 between에 be라는 게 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있는 것인 하고 어, 해석을 또 중복해서 어, 했을 뿐입니다. 예, 그래서 그냥 둘 사이에 라고 해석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Between Matt and Ryan 하면 둘 사이에 있는 것인 둘 사이에 매트와 라이언에 이렇게 내가 매트와 라이언 둘 사이에 있다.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I stand between Matt and Ryan. 내가 서 있는 것인 둘 사이에 매트와 라이언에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치사 from, between 편이었습니다.